네, 대원군의 개혁 정치에서 우리가 이제 많이 살펴봤죠. 암기법은 뭐 기가 막히죠. 대원군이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이렇게 우리가 외웠는데, 대원군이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대원군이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대원군이 싸웠대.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대원군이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일당백이요. 이렇게 외웠죠. 대원군이 대원군이죠. 사창제죠. 사창제, 호포법, 서원철폐. 뭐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경복궁 중건시에 결투전과 원납전, 당백전을 발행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볼까요? 대원군은 세도정치를 타파합니다. 안동 김씨 세력을 축출하고, 세도정치는 안동 김씨, 풍양조씨, 안동 김씨 이렇게 우리가 순조, 헌종, 철종 3대 60여 년간의 세도정치기가 있었다라고 배웠죠. 그리고 당파와 신분을 초월해서 인재를 등용합니다. 비변사 기능을 축소했죠. 세도정치의 중추기구 역할을 했던 비변사 기능을 축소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행정권은 다시 어디로? 의정부로, 군사권은 삼군부로 넘깁니다. 원래 행정권은 의정부가 가지고 있었던 걸 임진왜란 이후에 이 비변사가 다 가지게 되었었던 거죠. 자, 그 다음 기형적으로 운영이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경복궁 중건, 왕실의 권위를 높이기 위한 목적이었다. 지금 우리가 가보는 경복궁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데, 이게 실은 그 당시에 이 대원군의 실책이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백성들의 원성을 사게 됩니다. 어쨌든 경복궁을 중건하려면 돈이 있어야 돼요. 돈이 그냥 만들어집니까? 그렇지 않죠. 그래서 세금이 뭐 결투전 세금을 걷고요. 원납전은 이거 원에서 납부하는 기부금이에요. 그런데 이제 강제 기부금적 성격으로 변질되죠. 그 다음 대원군 때 발행한 화폐가 당백전입니다. 이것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만들어지죠. 물가가 막 상승해요. 성문세를 거두었고요. 청나라 돈을 수입했고, 그 다음에 큰 나무들이 필요하니까 묘지 주변에 이 나무들을 벌채해요. 이게 우리가 묘지목을 벌채했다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 세도정치 기간 동안, 19세기 세도정치 기간 동안 백성들을 정말 힘들게 했던 게 삼정의 문란이라고 했죠. 삼정의 문란은 뭐였죠? 삼정이 뭡니까? 전정, 군정, 환곡이 있었죠. 전전, 군정, 환곡. 그죠? 이 중에 백성들을 제일 힘들게 했던 게 뭐였다? 환곡이었다. 환곡.
환곡은 원래 춘대추납의 이 성격이 있었다고 그랬죠. 춘대추납이 뭐죠? 봄에 빌려주고 가을에 약간의 이자와 함께 거두어 드리는 거예요. 백성들, 빈민들을 구제하기 위한 빈민 구제책이었습니다. 뭐가? 환곡제도가. 원래 이거 고구려 때 뭐였어요? 진대법이었잖아요. 그죠? 고구려 진대법이 고려에 들어와서 뭘로 바뀌어요? 의창으로 바뀌죠. 그죠? 자, 그런데 이 조선의 이 환곡제도가 백성들을 너무 힘들게 해버리니까 세도정치 기간 동안 대원군이 뭘로 바꿨다? 사창제로 바꿨다. 큰 마을 단위로 사창, 이 개인 창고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사창을 설치하고 그 지역에 좀 양심적인 이 지주가 사수가 되어서 운영을 책임졌죠. 이제 국가가 이 환곡을 담당하다 보니까 수령과 아전들의 농간이 심해서 백성들이 너무너무 힘들어지니까 이 사창제로 바꿨다. 대원군이 사호소, 사호소, 사호소 했을 때 이 사자가 사창제를 의미하는 거예요. 군정은 호포법으로 바꿨다. 원래 군정은 뭐였죠? 양인들은 군대를 가야 돼요. 군대를 간 대신에 포를 납부하도록 했죠. 이게 양인장정 1인당 군포 한 필. 언제죠? 균역법이라고 했죠. 균역법. 영조 때 균형법. 영조 때 균역법이에요. 양인장정 1인당 군포 한 필이에요. 양인장정이니까 양반은 냈다, 안 냈다? 안 냈다. 그래서 대원군 때 어떻게 했다? 양인장정 1인이 군포 한 필을 납부하던 이 군정을 뭘로 바꿔버렸다? 호포로 바꿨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호호, 가가호호, 집집마다 포를 내요. 그러면 이건 양인의 집이든 양반의 집이든 다 납부하게 하는 거죠. 호포법은. 그렇죠? 그래서 양반에게도 군포를 징수하고 이를 호포라고 했다. 그 다음 전정은 토지에 대한 거죠. 양전사업으로 은결, 숨은 땅을 색출하고, 양전사업이 뭐예요? 토지를 요건 누구 땅이고 요건 누구 땅이고 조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 재배하고 있는데 왜 아직 그 누락이 되어 있네? 그러면 그 땅에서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는 거죠. 이게 은결 색출이에요. 지방 토호에, 지방 세력가죠. 토지 겸병을 금지했다. 남의 땅을 자꾸 좀 불법적인 방법을 통해 가지고 토지를 빼앗아 가지고 자기 토지를 넓혀가는 거예요. 그럼 자영농민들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 토호의 토지 겸병을 금지했다. 그리고 대원군이 했던 업적 중에 가장 용감했던 업적이 뭐냐면 이 서원철폐입니다.
사액서원 일부만 남기고 600여 개를 철폐했다. 그래서 몇 개만 남았다? 47개소만 존속했다. 이 서원이 붕당의 온상이었고 백성 수탈의 온상이었어요. 또 서원은 면세 면역, 특히 이 사액서원들이 면세 면역의 특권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면세 면역의 특권, 국가에서는 토지도 주죠, 노비도 주죠, 그 다음 여기 책도 내려주죠. 그러니까 여기에 지방에 이 사림 양반들이 모여가지고 감나라 배나라 국가 정책에 참여하고, 그래서 이제 붕당의 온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원을 철폐했다. 이건 당연히 철폐해야 되는 거죠. 600여 개를 철폐하고 47개소만 존속시켰죠. 백성을 해치는 자는 공자가 다시 살아난다 해도 내가 용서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법전을 정비했죠. 누가? 조두순을 시켜가지고 대전회통 육전조례 이렇게 갑니다. 대전회통 육전조례. 대전회통은 앞에서 한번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죠? 경국대로 속히 가서, 경국대로 속히 가서 송편 먹고 송편 먹고 회충 빼자 이렇게 외웠다고 했는데 기억나나요? 이게 조선의 법전이에요. 경국대로 속히 가서, 이 경국대전이죠. 경국대전. 세조 때 시작되어 가지고 성종 때 완성이 되죠. 세조 때 호전과 형전이 만들어지고 성종 때는 육전 체제가 만들어져요. 그 다음 속대전이 만들어지죠. 이거는 영조 때죠. 영조 때 속대전. 이 속대전은 속도가 0, 제로야. 그래서 속도가 0, 제로야, 0, 제로야. 그래서 김제로가 만들었어요. 영조 때. 송편 먹고 정이 있는, 송편은 정이 있는 김치랑 먹자. 그래서 정조 때죠. 정조 때. 김치인이죠. 송편 먹고 송편 먹고. 회충 대가리, 조구 대가리 이렇게 외웠죠. 대전회통이에요. 대전회통. 대전회통, 회충 대가리, 조구 대가리. 대전회통 누구죠? 조구 대가리니까 조두순. 그죠? 방금 우리가 했던 거죠. 조두순. 고종. 왕은 고종이었지만 실질적인 권력자는 누구였다? 대원군이었다. 그래서 법전을 정비했다. 조두순, 대전회통과 육전조례다. 대원군의 정책 중에 좀 가장 이후에 조선의 근대화를 늦췄던 이 쇄국 정책이 있죠. 문호를 개방하지 않습니다. 병인양요 1866년 프랑스죠. 신미양요 1871년 미국이죠. 얘네하고 통상을 요구했던 얘네하고 싸움을 해가지고 이겼다고 본인들 스스로 생각하고 전국의 척화비를 이후에 건립합니다. 그래서 문호를 개방하지 않아요.
그러나 자주적으로 개화시책을 편 것도 있다. 뭐 서양의 기술 문화에 호의적이었고 해국도지, 중국이죠. 중국 해국도지의 영향을 받아서 전함을 만들고 수레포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근데 요때 문호를 좀 개방하는, 점진적으로 개방하는 정책들을 좀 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죠. 1873년 최익현이 상소를 올리죠. 고종이 나이가 먹었으니까 이제 직접 정치를 해라. 그래서 대원군이 물러나고 민씨 정권. 그게 참 이후에 이제 조선이 또 이게 또 참 문제가 정말 많아지죠. 이 시기에 주요한 순서는 무조건 제가 외우라고 했습니다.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외우세요. 외우는 방법은 이거 제일 좋습니다. 뭐라고 외우라? 이렇게 외우라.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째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이렇게 외우라고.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대 병제병 오메. 이건 무조건 한 문제야. 시험 문제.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로 외우세요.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자, 뭐 중국의 문호개방은 난징조약이죠. 중국의 문호개방 1842년. 그 다음 미일 수호조약. 일본이, 그러니까 중국도 문호가 개방되었고 일본도 문호가 개방되었어요. 물론 자발적인 요소보다 강대국의 힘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개방한 뭐 그런 게 있긴 하지만 어쨌든 문호를 개방하면서 근대화에 들어갑니다. 자, 베이징 조약 1860년이죠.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이 베이징을 점령해요. 베이징 조약이 있던 해에 조선에서는 동학이 창시됩니다. 최제우에 의해서 1860년에. 그렇죠. 그 다음 1863년 대원군이 집정해요. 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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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제병. 같은 해에 이게 다 있었단 말이에요. 이거 순서 나오면 다 틀려. 병인 박해죠. 병인 사옥이라기도 해요. 병인 박해. 천주교 박해죠. 제너럴셔먼호 사건. 미국 상선이 들어왔다가 침몰한 사건이에요. 그 다음 병인양요. 이 병인박해 때문에 병인양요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병인박해에 병인양요. 프랑스 신부들이 처형당하면서 병인양요가 일어나게 돼요. 그리고 이 제너럴셔먼호 사건으로 인해서 신미양요가 일어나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배대 병제병, 병제병은 1866년이다. 병제병, 오메, 오메, 오메. 오페르트 도굴 사건이 1868년. 독일 상인인 오페르트가 대원군의 아버지 묘를 이렇게 도굴하려다가 실패한 사건. 이 나쁜 놈 새끼죠. 오페르트 도굴 사건. 그 다음 일본의 메이지 유신이 있어요. 1868년. 오메, 요거 순서 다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 신미양요, 배대 병제병, 병제병, 오메 신 하야. 그리고 대원군이 1873년에 하야하게 됩니다.
병인양요는 1866년이죠. 프랑스 로즈 제독이 들어와요. 정족산성의 양헌수, 문수산성의 한성근. 그래서 이것도 연결짓기로 많이 나왔었죠. 정헌수, 문성근 이렇게 외워두면 좀 외우기 쉽다. 행복하겠다. 신미양요는 1871년이죠. 미국의 로저스 제독이 들어와요. 요 옛날에 시험 문제 참 치사하게 낼 때는 로즈 제독과 로저스 제독 바꿔서도 냈어요. 나는 이렇게 외웠지. 프랑스 베르사유 장미 로즈. 어쨌든 신미양요는 로저스 제독입니다. 어재연이죠. 갑곶과 광성진 전투. 신미양요는 어제 같아 어재연이에요. 신미양요는 어제 같아 어재연이죠. 자, 난징조약 1842년 중국은 아편전쟁의 결과 난징조약을 체결했는데 관세 자주권 상실, 최혜국 대우 또는 치외법권 등을 인정하였죠. 이 불평등 조약이 만들어진 거예요. 베이징 조약 1860년이죠. LO 사건이 빌미가 되어서 1860년 영푸연합군에 의해 베이징이 참, 이야 참 중국도 아무리 뭐 근대화를 좀 했다고 하지만 중국도 추풍낙엽이에요. 추풍낙엽. 자, 병인양요와 신미양요로 넘어가면 병인양요와 신미양요죠. 자, 이제 대원군 때 이 주요한 사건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이 말입니다. 먼저 보면 19세기 중엽 조선사회가 있고요. 병인양요가 있고 당연히 뒤에 뭐가 있다? 신미양요가 나오겠죠? 그렇다. 자, 그러면 19세기 중엽 조선사회, 19세기는 뭐였어요? 세도정치기라고 그랬죠. 이 시기에 천주교의 교세가 확장되고 있었죠. 19세기 중엽 조선사회는 외세의 침투로 위기를 맞고 있었다. 대원군이 집권하기 이전부터 프랑스 선교사가 국내에 잠입, 선교활동을 하여 천주교 신자가 점차로 늘어났다. 영화로도 나왔죠. 그 다음 서양 상품이 유입되었습니다. 의주, 동래 등지. 의주는 어디예요? 이 청나라와 맞닿고 있죠. 압록강 유역. 동래는 어디예요? 일본과 이제 그 무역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의주와 동래 등지를 통하여 서양 상품이 불법 유입되고 있었다. 그런 와중에 1863년에 누가 권력을 쥐었다? 대원군이. 이러한 시기에 집권한 대원군은 외세의 침투를 막기 위하여 국방력을 강화하였으며 열강의 통상요구를 뭐했다? 거절했다. 이거 참말로 서양 상품의 유입을 엄금하였다. 그리고 이제 병인양요가 있습니다. 배경. 러시아의 남하 정책이 있었는데 이거 러시아의 남하를 견제하려고 했는데 이게 실패로 돌아갑니다. 프랑스를 좀 이용하려고 했는데 실패로 돌아가요. 그리고 그때 청나라에서 천주교를 탄압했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유생들이 야, 이 천주교 이거 안 좋은 거야. 이거 탄압해야 돼. 이렇게 유생들의 요구가 있었어요. 그러자 대원군이 병인박해를 일으켰죠. 자, 살펴볼까요? 천주교는 프랑스 신부의 활동으로 교세가 확장되어 신도가 2만여 명에 이르렀다. 처음에는 천주교에 뭐 했다? 관대했다. 그런데 이제 관대한 이유가 있었어요. 이제 프랑스 이 천주교를 좀 잘 활용해 보려고 했어. 프랑스 선교사의 알선으로 프랑스 세력을 끌어들여 러시아 세력의 남하를 견제하려고 했다. 그런데 어떻게 됐다? 실패했다. 때마침 청나라에서의 천주교 탄압 소식이 전해졌고 유생들의 강력한 요구도 있어서 대원군은 천주교에 대한 대대적인 탄압을 가한다. 이게 뭐다? 병인박해다. 9명의 프랑스 신부들이 죽었고 수천 명의 신도들이 처형당했다. 자, 이제 그래서 이제 병인양요가 발생하죠. 발생을 보면 프랑스는 선교사의 처형을 구실로 침략해 들어왔다. 극동항 함대 사령관 로즈 제독이 7척의 군함을 파견했죠. 강화읍을 점령하고 서울로 진격하려 하였다. 프랑스 공사의 위협을 봅시다. 우리 정부는 이와 같은 유혈의 폭행, 1860년에 병인박해로 프랑스 신부 9명이 처형됐죠. 이거를 용서할 수 없다. 우리 국민을 죽인 그날이 바로 조선 국왕의 최후가 될 것이다. 나는 오늘 엄숙히 그가 최후를 맞게 되었음을 선포한다. 이제 수일 내로 우리 군대는 조선 정복을 위해 떠날 것이다. 격퇴, 대원군의 굳은 항전의지와 한성근, 양헌수. 그래서 이거 어떻게 외우기로 했죠? 정헌수, 문성근, 문수산성의 한성근, 정족산성의 양헌수, 정헌수 이런 식으로 외우기로 했었습니다. 이게 병인양요다. 문화재를 약탈해 갔죠. 자, 그 다음 오페르트도굴사건 살펴봅시다. 오페르트도굴사건. 독일 상인 오페르트가 통상을 거부당하자 보복하기 위하여 충남 덕산에 있는 대원군의 아버지 남연군의 묘를 도굴하다가 발각됐다. 이 죽일 놈들이에요. 이 나쁜 놈의 새끼들이죠. 오페르트도굴사건 봅시다.
중국 상해에서 상업에 종사했고 1866년 한국과의 충청도 해미의 조금진에 정박하여 두 차례나 입국 교섭을 벌였으나 실패하고 돌아갔다. 1868년 남연군 묘 도굴을 꾀하다가 실패하였고 경기도 용정진에, 발음도 안 돼. 영종진에 이르러 대원군에 올리는 글을 제시하면서 영종진을 습격하기도 하였다. 이 사건으로 대원군의 쇄국 정책은 더욱 강화되었고 천주교 탄압도 더욱 심해졌다. 오페르트는 금단의 나라 조선 기행이라는 책을 썼다. 이 오페르트 이 나쁜 새끼야 이거. 그죠? 그 교섭을 하자고 설득을 하고 설득을 하고 설득을 해야지. 지그들 이익을 위해서 지금 교섭하자고 한 거 아니에요. 무슨 조선을 위해서 교섭하자고 한 것처럼. 그리고 왜 묘를 도굴 하자고 하냐고. 지금 부모 묘를 도굴하면 지금 좋겠어? 나쁜 놈 새끼들. 그리고 이제 신미양요로 가죠. 신미양요. 신미양요. 병인양요, 배대 병제병, 병제병, 병제병 그랬잖아. 병인박해, 제너럴 셔먼호 사건, 그 다음 병인양요, 병제병. 그러니까 이거 외우라고 순서 고민하지 마. 이런 걸 왜 고민하냐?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이렇게 외우라고. 고민하지 마. 제너럴 셔먼호가 대동강을 거슬러 올라와서 통상을 요구했어. 그래서 평양 군민과 충돌하여 불타 침몰된 사건이 있었는데 당시 평안도 관찰사가 누구래? 박규수는 누구의 손자라 그랬죠? 박지원의 손자야. 열하일기의 저자 박지원의 손자예요. 자, 발생. 미국은 아시아 함대 사령관 로저스 제독이 이끄는 5척의 군함으로 강화도를 공격했죠. 격퇴. 대원군은 병인양요 이래 국방력을 더욱 강화하고 있었으므로 미국 함대가 강화도에 침략해오자 어재연 등이 이끄는 조선의 수비대가 광성보와 갑곶 등지에서 이를 격퇴시켰는데 이를 뭐라고 한다? 신미양요라고 한다. 1871년이죠. 결과 프랑스와 미국의 침공을 격퇴한 대원군은 서양 오랑캐가 침범함에 싸우지 않으면 곧 화의하는 것이요, 화의를 주장하면 나라를 파는 것이다. 이게 뭐야? 서양 오랑캐가 침범했어. 양이 침범, 양이 침범, 양이 침범. 싸우지 않으면 비전, 즉 비전, 곧 화친하는 거죠. 즉화. 화의를 주장하면 주화, 나라를 파는 것이다. 매국. 그죠? 여기 밑에 나와 있네. 그리고 전국에 척화비를 세웠다고 했죠. 양이 침범 비전즉화 주화매국 계야 만년자손 병인작 신미립 병인전에 짓고 신미년에 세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서양 오랑캐가 침범하며 싸우지 않으면 곧 화의하는 것이요 화의를 주장하면 나라를 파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만대 자손에게 경계하노라. 병인년에 짓고 신미년에 세우다. 여기 있죠. 양이 침범 비전즉화 주화 매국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있잖아요. 대원군의 외교정책은 내수 외양론이다. 아, 이게 옳다 그리다. 아, 진짜 마음이 아파요.
뭐요? 개념. 1860년대 집권관료층을 중심으로 제기된 서양 세력에 대한 정부의 공식 입장을 일컫는 말은 뭐다? 내수 외양론이다. 내수 외양론이다. 그러니까 쇄국정책이란 말은 이제 사라졌어요. 우리의 사상적 중심을 확고히 하고 내수하고 지키고 안의 거 민생을 편안하게 하면 서양 오랑캐를 물리치는 것은 어렵지 않다. 배척한다 이 말이죠. 내수, 내정에 있어서 민란의 근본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조세제도 전반의 개혁이 이루어졌다. 외양, 양의의 측면에서는 국방력 강화 및 서양 세력과 관련을 맺고 있다고 판단한 천주교 탄압이 이루어졌다. 내수 외양. 그래서 뭐 했다? 문호를 개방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자, 신미양요 때의 어재연 장군기 136년 만에 귀향. 한겨레 신문에 나왔던 얘기죠. 이게 언제적 신문인지 여기다 썼어야지 왜 안 썼냐. 아이 참, 여기다가 몇 월 며칠자 신문이라고 썼어야. 어쨌든 1871년 신미양요 때 미군에게 빼앗긴 어재연 장군의 깃발, 이걸 우리는 숫자가 써졌다라고 해서 숫자기라고 하죠. 숫자기로 숫자가 써진 깃발, 숫자기로 알려진 어재연 장군기는 1871년 신미양요 때 어재연 장군이 사용했던 깃발이다. 미국 놈들이 미국 해군사관학교 박물관에 보관해왔다. 그러다 장기 임대해서 가져왔다. 광성진 전투는 1872년 어재연 장군이 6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강화도 광성진에서 미국 해군과 맞서 싸웠던 미군의 전쟁사에는 48시간 전쟁으로 기록돼 있다. 이 전투에서 조선군이 430여 명이 죽고 20명이 포로로 잡혔다. 전사자에는 어재연 장군도 포함되어 있다. 미군은 몇 명이 죽었어? 3명, 부상 10명. 조선군은 430여 명. 아, 그런데 뭐라고 했어? 우리 저기 미스터 션샤인에 보면 대원군이 조선의 꽉 찬 패배요? <laughs> 미국의 뭐야? 뭐 텅 빈 뭐 승리라고 했던가 이런. 그러니까 고종이 그러죠. 그런 승리도 있나요? 이렇게. 아, 진짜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파. 너무 아파. 장수 숫자를 쓴 어재연 장군기죠. 이렇게 됩니다. 통상수교 거부 정책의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냐? 대원군의 통상수교 거부 정책은 외세의 침략을 일시적으로 저지시키는 데는 성공했다. 그런데 뭐요? 조선의 문호개방을 가로막아 근대화에 뒤지게 하는 결과를 가져왔다. 양반 유생들이 지지한 흥선대원군의 정책은 통상수교 거부 정책과 천주교 탄압 정책이 있었으나 양반 유생들은 대원군도 싫어했다. 왜? 아까 우리 개혁했잖아요. 서원 철폐했죠? 그 다음 또 뭐 했어요? 묘지림, 그러니까 경복궁 중건하면서 양반들도 막 세금도 내야 되고 할 일이 많았죠. 거기에다 또 뭐 했어요? 호포법 제정했잖아요. 호포법. 그러니까 양반들도 누구를 싫어했다. 대원군을 정책의 일부는 지지했지만 흥선대원군을 싫어했다. 흥선대원군의 주요 사건 순서.
1863년 고종즉위로 흥선대원군이 냈고요. 서원 정리했고 경복궁 중건, 병인양요, 신미양요, 신미양오가 아니고 양요, 대원군 퇴위. 1876년에 이제 대원군이 물러나고 나니까 이 고종 때 강화도 조약을 맺어서 일본과 문호를 개방해. 일본 놈들하고 문호 개방한 게 문제라니까. 우리 민족의 가장 최악의 그 나쁜 이웃이 있다 그러면 일본 놈들이죠. 반성하지 않는 일본 놈들. 그리고 1882년에 임오군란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